조코피TV는 신차 저금리 상품의 대표 카동, 프리미엄 카드의 대표 파니니와 함께합니다. 네, 자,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이제 정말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일 보스턴이 승리를 한다면 5차전에서 2023-24 공식 일정은 모두 다 마감이 되고요. 만약에 내일 댈러스가 한 판을 더 이긴다면 최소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또 시즌이 연장되게 됩니다. 자, 많은 팀들의 또 많은 루머가 나오고 있는데 특히나 올여름은 뭐 골든스테이트에겐 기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일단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지난 시즌 NBA 역사상 최고인 384밀을 쓰면서도 서부 컨퍼런스 10위, 그리고 play-in 토너먼트에서 탈락했습니다. 그리고 2013-14 시즌 때부터 사치세로만 무려 680밀을 냈어요. 사치세로만. 그리고 지난 6년 동안 4번이나 또 사치세를 부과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유의미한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스테픈 커리는 36살이 됐고 커리에게 남은 시간은 뭐 3년, 4년 정도밖에 남지를 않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올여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놓여 있고 또 아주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그동안 정말 많은 돈을 쓰는데 거리낌이 없었던 이 조 레이콥 구단주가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우리는 다음 시즌 second apron이 아니라 아예 사치세를 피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Second apron을 계속 초과하게 되면 뭐 트레이드, buyout 시장, 그 다음에 draft pick 정말 제한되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second apron을 내려왔다가 올라간다면 또 그런 불이익에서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연달아서 second apron을 초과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에서 계속 손해를 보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아마도 크리스 폴의 30밀은 보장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케번 루니의 8밀, 3밀만이 보장이 되어 있는데 그 계약도 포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이 인스타를 언팔한 클레이 탐슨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클레이 탐슨에 대해서도 뭐 이대로라면 거의 이별이 지금 확정적이죠. 우리 한국 날짜로 지난 토요일 NBA 파이널 4차전이 열렸던 토요일에 댈러스가 보스턴을 꺾으면서 1승을 따냈다는 소식만큼이나 굉장히 커다란 뉴스가 국내외에서 난리가 났었죠. 바로 클레이 탐슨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인스타를 팔로우하지 않고 그리고 우승 사진을 전부 다 삭제했다는 뉴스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뭐 매체에서 이 뉴스를 다뤘었는데, 그러면서 또 클레이 탐슨은 올랜도 매직 선수들을 팔로우 했었거든요. 그래서 올랜도 매직으로 떠나는 게 아닐까? 또 간다면 올랜도 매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본인의 SNS에서 굉장히 좀 눈에 띌 만한 그런 움직임을 가져갔었습니다. 자, 클레이 탐슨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올 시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2년 48밀의 연장 계약을 제시했고 클레이 탐슨은 깠습니다.
까고 나서 올 시즌에 활약이 좋았다라면 사실 더 훌륭한 조건으로 연장 계약 제시를 받았을 텐데 이번 시즌에 뭐 죽을 썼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서 결국 현재 연장 계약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올랜도 매직이 그보다 훨씬 더 나은 조건을 제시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클레이 탐슨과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이별은 13년 만에 서로 갈라지기 직전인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많은 매체들, 특히 클러치 포인트가 오프시즌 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반드시 해야 될 움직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조금 더 사이즈를 키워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처음으로 우승을 달성했을 때가 벌써 9년 전입니다. 그 9년 전만 하더라도 스몰 라인업이 대세였고 지금도 뭐 스몰 볼이 굉장히 유효하긴 합니다만 사이즈가 없는 스몰 라인업은 상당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케번 루니를 결국 salary 절감 때문에 포기할 가능성이 높아졌죠. 자, 이렇게 되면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가 뭐 아무리 성장을 했다고 하더라도 백업이 부족하게 됩니다. 드레이먼드 그린은 원래 사이즈가 작은 선수고 다리오 샤리치는 클레이 탐슨과 마찬가지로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백업 5번, 백업 big man spot을 데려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프런트 오피스가 해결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저희가 예전에 말씀도 드렸습니다만 저렴한 백업 센터가 많진 않아요. 하지만 굳이 꼽아본다면 메이슨 플럼리, 네, 그리고 올랜도 매직에서 뛰었던 고가 비타제, 또 시카고 불스와 결별할 것으로 보이는 안드레 드러먼드 등등이 있죠. 자, 골든스테이트는 salary cap이 빡빡하기 때문에 럭셔리한 백업 빅 맨을 데려올 수 없습니다. 자, 하지만 비타제, 플럼리, 안드레 드러먼드라면 충분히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의 성장을 도모하면서 15분, 20분 정도 맡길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4번 포지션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다리오 샤리치가 워리어스와 재계약하지 않고 나간다면 결국 stretch big을 또 데려와야 되고, 이게 만약에 linker라면 더 훌륭한 선택이 될 수가 있는데, 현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선수로는 제디 오스만, 그리고 마키프 모리스, 그리고 닉 바툼입니다. 제디 오스만 같은 경우에는 샌안토니오 스퍼스에서 뛰었지만 타임라인이 맞지 않고 베테랑 팀에서 뛰어야 되는 그런 연차가 됐고, 마키프 모리스는 댈러스의 보컬 리더지만 아직까지는 뭐 7분, 8분은 쓸만합니다. 자, 닉 바툼은 필라델피아가 이 선수를 뭐 100% 잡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만, 또 바툼 역시도 워리어스의 뭐 스몰 라인업 농구, 그리고 스몰 볼에서 빅 맨 또 연계 플레이하는 linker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죠. Linker, 뭐 심지어 수비에서 앵커 역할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워리어스가 사이즈 혹은 뭐 stretch big을 원한다면 방금 말씀드렸던 드러먼드, 플럼리, 비타제 같은 정통 빅 이외에 제디 오스만, 마키프 모리스, 닉 바툼처럼 외곽이 되는 선수들도 충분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시선을 돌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또 다른 슈터도 필요합니다. 클레이 탐슨이 나간다면 어쨌든 클레이 탐슨이 평균 17점, 18점을 만들어내는 선수인데 제 아무리 조나단 쿠밍가가 성장을 했다고 하더라도 또 다른 득점원이 필요한 건 두말할 나위가 없는 사실입니다. 지난 시즌에 쿠밍가는 16.1득점, 4.8 리바운드, 2.2 어시스트, 야투 52.9%, 3점 32.1%. 워리어스에서 뭐 굉장히 큰 폭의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특히나 스테픈 커리가 갖고 있지 못한 그런 운동 능력과 또 페이스 푸시 능력이 있기 때문에 또 커리와의 호흡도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는데, 클레이 탐슨이 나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앤드루 위긴스를 트레이드 매물로 또 훌륭한 선수들을 데려올 수 있는 여지는 있어요. 일단은 앤드루 위긴스가 정말 뭐 삽질하고 못하긴 했었습니다만 몸값이 굉장히 비싼, 그러니까 트레이드의 난이도 자체가 높은 그런 선수는 아닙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앤드류 위긴스는 1995년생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여전히 트레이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면 결국에는 앤드류 위긴스와 뭐 혹은 또 플레이 옵션을 가지고 있는 게리 페이튼 2세라든지 이런 선수들을 묶어서 또 트레이드를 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뭐 가져올 수 있는 최상급 scorer로는 브랜든 잉그램, 또 라우리 마카넨, 그리고 디존테 머레이 등등을 추구할 수 있다라고 본문에 써있긴 합니다만 저는 뭐 가능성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봅니다. 특히나 디존테 머레이, 라우리 마카넨, 뭐 브랜든 잉그램도 마찬가지고 각 팀을 대표하는 평균 20점을 넣는 선수들인데 이 소속팀들 뉴올리언스, 애틀란타, 그리고 유타 재즈가 뭐 그냥 만만하게 팔겠습니까? 절대 아니겠죠. 이 세 명이 트레이드 가치가 팀 내에서 가장 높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대가를 요구하겠죠. 그랬을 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그만한 현금과 엄이 있냐라고 묻는다면 아니죠. 그리고 앤드류 위긴스를 판다고 하더라도 저점이기 때문에 지금 우승을 했던 2022년 이후에 파는 게 아니잖아요. 고점을 찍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앤드류 위긴스를 매물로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선수들을 영입하는 건 그냥 워리어스 팬들의 꿈이나 다름없다. 저는 클러치 포인트가 이야기했던 선수들 가운데 이 세 명을 워리어스가 영입할 가능성은 지극히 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런 선수들보다 조금은 티어가 떨어지는 선수가 차라리 현실적이지 않을까 싶은데, 자, 클레이 탐슨이 나간다고 우리가 예상을 해봅시다. 자, 클레이 탐슨이 부진하다 부진하다 하더라도 한 경기당 평균 3점 3, 4개, 그리고 성공률 38%, 정말 커리어 내내 40%가 넘었었는데 부진하다 부진하다 해도 수비를 떠나서 3점을 37%, 8%를 최소 넣을 수 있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빠진다면 스테픈 커리와 함께 스플래시 형제로서 활약할 수 있는 또 다른 슈터가 필요한 건 명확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매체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 바로 버디 힐드입니다. 버디 힐드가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와 연장 계약을 맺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도 거의 중용되지 못했고 필라델피아의 첫 번째 타겟은 폴 조지 그리고 뭐 클레이 탐슨 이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버디 힐드는 최후순위죠. 그렇다면 버디 힐드는 본인을 원하는 팀으로 가야 몸값도 높이고 그 다음에 연장계약 기간도 길게 잡을 수가 있을 텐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아주 적합한 팀이라는 거죠. 자, 지난 시즌 평균 12.1득점, 3.2 리바운드, 2.8 어시스트를 인디애나와 필리를 오가면서 기록을 했고요. 필드골은 43.6%였지만 3점이 38.6%. 그리고 퍼시픽 디비전은 뭐 상당히 익숙한 곳이죠. 버디 힐드가 새크라멘토 킹스에서 오래 뛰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버디 힐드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핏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매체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또 다른 후보로는 말릭 비즐리가 있죠. 지난 시즌 밀워키 벅스에서 뛰었는데 다른 걸 떠나서 3점만큼은 뭐 아주 훌륭한 선수입니다. 41.3%를 찍었거든요. 그리고 밀워키 벅스는 결국 릴라드를 주전 1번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수비가 나란히 나쁜 비즐리와의 페어링이 디펜스 측면에서만 놓고 보자면 굉장히 좋지 못해요. 물론 스테프 커리도 데미안 릴라드만큼의 구멍은 아닙니다만 수비가 강한 선수라고 볼 수 없다 할지라도 말릭 비즐리는 충분히 워리어스가 슈터로서 영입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지니고 있죠. 정리를 하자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타이틀 사냥에 나서기 위해서 일단 백업 사이즈가 필요하다. 그리고 득점을 할 수 있는 득점원도 반드시 필요하지만 클레이 탐슨이 떠났을 때 스테픈 커리 옆에 두고 3점을 마음껏 쏘게 할 수 있는 슈터, 득점원을 데리고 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만 그만큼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산재한 문제들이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자, 이대로라면 클레이 탐슨이 워리어스와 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케번 루니 나갈 가능성 높고요. 크리스 폴도 마찬가지죠. 그렇다면 루니를 대체할 수 있는 선수, 그 다음에 크리스 폴을 대체할 수 있는 선수로 뭐 브랜든 포젬스키가 있다고 친다면 클레이 탐슨 역시 모제스 무디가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무디가 뭐 당장 평균 15점에 3점을 40% 때릴 수는 없기 때문에 버디 힐드나 혹은 말릭 비즐리 같은 선수들의 이름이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오른쪽에 사진을 보시면 클레이 탐슨이 현재 오프시즌 때 열심히 훈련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드루리그 챔프인 뭐 프랭크 니티와 그리고 뭐 필리핀 선수들과 함께 또 훈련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얼마 전에 클레이 탐슨이 인스타 언팔하고 그리고 또 워리어스 사진 삭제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드레이먼드 그린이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뭐 거의 떠버리 수준의 호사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드레이먼드 그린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나는 그게 웃기다고 생각한다. 누군가의 뭐 감정이 상처를 받거나 그런 거를 원하는 거니까 나는 그냥 그게 그냥 웃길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드레이먼드 그린은 스테픈 커리와 최소 2년 동안 함께 뛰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해 플레이 옵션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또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연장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니까 드레이먼드 그린은 지금 워리어스에서 커리어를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뭐 큰 걸림돌은 없죠. 만약에 본인이 플레이 옵션을 가지고 있을 때 스테픈 커리가 또 단년 계약으로 1년 연장 계약을 맺는다면 최소 3년을 함께 할 수 있는 셈이니까 드레이먼드 그린은 지금 뭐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는 셈인데 드레이먼드 그린 다운 그런 반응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조금 차이가 있다면 저는 Bay Area, 이 샌프란시스코 혹은 뭐 오클랜드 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라는 구단에 대한 애정도는 스테픈 커리를 제외한다면 저는 드레이먼드 그린이 가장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연장 계약도 합리적인 금액으로 맺었고 또 워낙 머리가 좋은 선수입니다. 내가 여기서 몽니 부려봤자 그리고 또 본인의 입지는 서서히 뭐 실력과 함께 줄어들지만 적당한 금액의 계약을 맺은 반면에 클레이 탐슨 에고가 너무 세잖아요. 예, 저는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드레이먼드 그린이 굉장히 사리 분별을 잘하고 현명하고 또 구단에 대한 사랑이 있다고 보는 반면에 클레이 탐슨도 당연히 골든스테이트에 대한 애정은 있겠죠. 자, 하지만 끝까지 본인의 자존심과 에고를 조금이라도 건드리는 순간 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라는 좀 약간의 극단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인물 같아요. 그래서 드레이먼드 그린과 클레이 탐슨이 이런 사안을 놓고 딱 대조되는 그런 성향을 지니고 있지 않나, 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그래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스티브 커 감독과도 연장 계약 맺었고요. 그리고 스테픈 커리, 드레이먼드 그린, 지금 나와 있는 이 세 명과는 최소 2, 3년은 향후 함께 합니다. 스테픈 커리가 워리어스 유니폼을 입고 있는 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절대, 절대, 절대 리빌딩을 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마이크 던리비 단장도 잘 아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세 명의 베테랑들, 심지어 플레이 옵션을 가지고 있는 GP2까지 나갔을 때, GP2, CP3, 그 다음에 케번 루니, 클레이 탐슨이 나갔을 때 나머지 조각을 어떻게 채우느냐는 이제 프런트 오피스의 역량이 되겠죠. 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여러모로 이번 2024년 여름 전력 보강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원은 한정돼 있고 그 다음에 이 한정된 자원 속에 또 한정된 기회 속에 얼마나 본인들의 가치를 또 끌어올리고 전력을 끌어올릴지 여부가 관건인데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행보를 저희와 함께 지켜보시죠. 자, 내일 NBA 파이널 5차전이 열립니다. 만약 내일 보스턴이 이긴다면 내일 저는 조선랜드가 끝나고 시즌 엔딩 라방을 진행할 거고요. 내일 만약에 댈러스가 이긴다면 6차전 또 저희 TV 중계와 또 조코피 TV와 함께 NBA 파이널을 더욱더 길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